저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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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있는 택시 여기 있다. 부에 아. 다 있어? 다 어, 소리 나왔는데 어, 들 어, 왔 어, 요이 어, 술이. 어, 술이. 어, 어, 술이. 어, 술권 One, r e f o r remaining. 들어어여기 저기, 저기, 고기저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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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저 우리 PCI v 씨지야 뭐? 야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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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가 하이 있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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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안 죽네 저어딨 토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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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리스 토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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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스토스 토리스. 계단 계단 계단. 토리스. 계단 아니다, 계단 옆쪽. 계단 옆에서 뚫어놨네 어? 어? 위 있었어? 브릿지 하겠다 어. <laughs> <laughs> <야. 블리쳐야겠다. 웃음> elvan elvan otterly bang shi wanaji deploying sensor ah oh lads ah poor is securing the container stop the host as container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나이스 깜짝아 창자고 있는데 어때 f 아 마우스 m four. I'm f o u 라라라 저좀 봐줘요 여기 좀 막아줘 입구 막아 하나 내려와 나와라 나와 피자비 나와봐 업좀어내거 파괴됐네 이게 나 s m o 아 e r last off, p 어 n i <laughs> 오 나이스. 아, 이거 마우스 처음 만드는 진짜 dpi 하나 바꿨는데, 아, 계속 처음 만드네. 구킬, 수고, yes, 이김, yeah. 응, 목 휴일 달이야. 지각 킬다달 네, 그래요. 어, 어떡 어, 뭐야 나가, 아, <laughs> 아가 아, 아, 나가, 나가, 나가면 나가. 긁어, 나가, 나가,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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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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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가, 나 나가, 나가, 나어 나가, 나어